아, 이거 피 아니에요? 귀신, 귀신, 귀신 아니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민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공포 전문 크리에이터 경덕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같이 갈 흉가 바로 폐병원 그리고 폐장례식장입니다. 오늘 가는 곳은 처음 가는 곳이에요. 제가 어, 처음 가는 곳이다 보니까 좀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리고 일단 폐장례식장, 폐장례식장이라는 곳은 정말로 사람들이 많이 좀 목숨을 잃고 어, 좀 이제 염을 치른 어, 좀 그런 장소죠. 귀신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어, 귀신은 무조건 있을 것 같고, 폐병원도 마찬가지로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 수술실은 있습니다. 이 수술실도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요. 수술실에서 귀신이 가장 많이 나왔잖아요, 영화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저도 수술실은 굉장히 겁이 나고, 그리고 장례식장도 좀 겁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곤지암 정신병원에서 봤던 것처럼 절대로 조작이 없습니다. 귀신이 진짜로 사람처럼 나온다든 간에, 그리고 갑자기 물건이 갑자기 날아다닌다든 간에, 공중부양에서 갑자기 휠체어가 벽에 턱 박고 갑자기 거기서 애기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응애 이러면서 나올 타이밍은 절대 없습니다. 조작된 거 없이 있는 그대로 무조건 백 퍼센트 리얼리티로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같이 폐장례식장, 폐병원으로 다같이 출발하시다. 현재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새벽 한 시입니다. 자, 새벽 한 시에 가장 귀신이 많이 나오는 축시 시간이죠. 자, 이 시간대 제가 지금 폐장례식장 그리고 폐병원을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어, 문 그냥 열리네. 대박. 문 그냥 열리는데? 신경외과, 내시경실, 종합병원인가봐요. 종합병원. 내과 다 있네. 종합병원.
병원이요. 화장실. 여기 남자 화장실인가 보다. 남자 화장실이. 와, 미쳤다. 화장실 무섭다.
나를 찾아.
나를 찾으라는데? 나를 찾아. 자기를 찾으래요. 여자 화장실. 뭐야?
시골뜨기.
여기는 진료실. 진료실이에요. 이건 뭐야? 오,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교수형.
교수형? 야, 뭐야 이거?
잠시만. 소독약이라고? 빨간 약이에요? 확실해요? 이거 빨간 약 확실해? 빨간 약 확실해? 잠깐만. 유브이 랜턴 써볼게요, 여러분들. 아니, 뭐지 이거?
오지 않습니다.
오지 않습니다. 아니, 이거 뭐지? 이게 검해요, 근데. 피는 검해진 다음에 이 검었다니까? 아니, 피는 검해진 다음에 이 검해. 누가 피 뿌려놓은 건가? 검었잖아. 호드가 호드가 되지 말라고? <laughs> 여러분들 피 같은데 어떡하죠? 여러분 이거 피 아니에요? 피 같은데 맞아, 너무 더워요. 이거 피, 이거 피 아니에요? 이거 피 같은데? 아, 저 너무 더운데? 아, 이거 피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좀 더, 좀 더, 좀 더 돌아볼게요. 좀 더 돌아볼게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신경외과예요. 신경외과. 근데 빨간 약 같은 게 어디 있지, 여기? 신기하네. 좀, 좀 돌아볼게요. 와, 근데 무섭다. 지금 앞배를 못 비춰드린 게 뭐냐면은 상호명이 좀 많아요. 상호, 뭐야 이거? 잠아, 뭐야 이거? 아, 잠시만. 방금 소리 뭐야? 방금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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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잠깐만, 방금 소리 났다. 뭐지? 일단 잠깐만요.
주사실. 일단, 일단 조용히 돌아볼게요. 주사실. 뭐야? 이게 다 뭐야? 이거 다 뭐예요? 응급실이네, 응급실. 여기 응급실이야. 숨었다, 숨었다. 되게 활동적이네. 왔다 갔다 하는데 되게 엄청 활동적인가 봐요, 애들이. 움직인다. 한 곳에만 있는 영가들이 아니라 계속 움직이는 활동적인 애들인 것 같아요. 지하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가 장례식장이다. 여기가 장례식장이다.
예. 서른일곱.
서른일곱. 서른일곱 명이 죽었나요? 이 장례식장에서 서른일곱 명이 죽었습니까? 강하다. 여기가 장례식, 장례식장인데 지금 전부 다 완전히 이제 철거를 하려고 하는 중인가 봐요. 뭔가 이유가 있어서 철거하다가 말았겠지? 철거가 중단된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철거 진행 중은 아니야. 보니까 뭐 어떠한 이유가 있겠죠? 뭐 사고가 있었든지, 어, 돈을 안 주고 땡깡을 쳤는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 음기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음, 일단 물도 지금 굉장히 많고 물이 계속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지하실이고 지금 좀 춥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음기가 굉장히 강한, 강하다. 어, 그렇게 표현을 하죠. 혹시 지금 제 방송에 치치 형님 계세요? 혹시 무당, 무당 있어요? 무당? 형님 혹시 여기 장례식장에서 방울 흔들면 귀신 오나요? 애기동자 방울 저 있는데 이거 방울 혹시 흔들면은 혹시 영가들 달라붙나요? 저한테? 오랜만에 빙의 한번 대보게. 빙의 대보려고. 귀신이 내 몸속에 진짜 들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려고 이 장례식장에서. 샷 사탕, 사탕이 먹고 싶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귀신이 안 오는데요? 귀신이 안 오는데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무섭다. 여기 혼자 들어와 있는 자체가 너무 무서워요. 와, 진짜로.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우와. 역시나 수술실도 있다. 이 층에. 와우. <laughs> 대박. 수술실도 있다. 무서우니까 문 닫아야지. 여러분, 수술실 바로 들어갈, 들어갈까? 어? 지금 바로 들어갈까요? 어떻게 여러분들 결정하세요. 지금 들어갈까? 아니면은 다 돌고서는 마지막으로 수술실 갈까? 여러분들 결정하십시오. 지금 간다 일 번. 다 돌고서는 마지막에 간다 이 번. 채팅창 쳐주세요, 여러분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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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러분들, 이 고스튜브가 이. 자, 여러분들 이. 자, 마지막에 가겠습니다. 다 들고 어, 얘가 이라고 말을 해줬어요. 이. 두 번째. 자, 마지막에 가겠습니다. 자, 수술실 좀만 기다려. 이따가 찾아온다. 화장실.
남자, 여자. 뭐야 여기는? 어? 뭐야? 내가 봤을 때 철거를 하다가 진짜 완전히 다 그만뒀네. 중단이 됐네요. 근데 철거를 안 한 것도 있긴 해. 아까 응급실 가보니까 응급실은 철거를 그, 그걸 안 빼갔더라고요. 자, 일단 한 바퀴 쫙 둘러볼게요. 쫙 특수 촬영. 특수 촬영실.
늦은.
어야, 근데 이렇게 아랫배가 아프지나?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어. 아우. 아. 아. 아, 잠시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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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이러지?
어. 와, 왜 이러지? 아, 여러분 방송 못할 것 같아, 진짜로. 아, 나 방송 못할 것 같아요. 아, 죄송하지만 잠시만 나갈게요. 아, 지금, 지금 못할 것 같아요. 잠시만. 잠시만요. 지금 못할 것 같아요. 방송. 잠시만요. 미안해요. 진짜, 잠시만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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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잠시만요. 잠깐만요. 아, 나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아, 나 지금 심장이 너무 아파요.